이강인이 프랑스 파리에 있는 파르크 데 프랑스에서 열린 툴루즈와의 2023-2024 시즌 트로페 데 샹피옹 프랑스 슈퍼컵 결승전에서 이강인의 결승골로 2대 0으로 완승을 거두고 우승을 차지하자 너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경기 시작 3분 만에 현지 해설진들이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든 이강인의 신기한 골 장면이 프랑스 전역에서 대대적으로 보도되며 한 프랑스 매체는 하루 종일 이강인 특집 뉴스를 내보내는 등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랑스 슈퍼컵의 우승을 안겨준 이강인을 향해 이 PSG 구단주가 너무나도 놀라운 초대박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져 전세계 축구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런 대우는 처음 본다. 프랑스 최초다. 이건 네이마르나 음바페, 심지어 메시마저 뛰어넘는 엄청난 대우다. 라며 난리가 났는데요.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내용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로페 데 샹피옹은 지난 1995년 재창설된 대회로 1955년 챌린지 데 샹피옹이란 이름으로 시작했었지만 1973년을 끝으로 잠시 멈췄습니다. 그러다가 1995년 현재 리그 연맹 체제에서 다시 창설돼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 시즌 리그1 우승팀과 쿠프 드 프랑스 우승팀이 단판 대결로 우승팀을 가릅니다. PSG는 이번 경기 전까지 역대 15번을 출전해 총 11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역대 최다 우승을 자랑하는 PSG는 직전 2022-2023 시즌도 우승을 차지한 반면 툴루즈는 단 한 번 출전해 준우승에 머물렀습니다. 툴루즈는 이번에 최초로 우승컵을 들어올리기 위해 비장한 각오로 음바페를 철저히 마크하는 전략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경기 3분 만에 이강인의 화려한 드리블에 이어 골까지 직접 목격한 툴루즈는 경기 시작 3분 만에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이 경기에 앞서 이강인은 오는 13일 시작하는 2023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 출전에 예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루이스 엔리케 PSG 감독은 이강인이 PSG의 핵심 선수이기 때문에 툴루즈 전까지만 치르고 이강인이 한국 대표팀에 합류하게 해달라며 한국 측과 합의했죠. 엔리케 PSG 감독이 이강인을 제발 남게 해달라고 한 이유는 이번 결승전 경기 3분 만에 드러났습니다. 경기 시작 3분 만에 이강인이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우측면을 허물고 침투에 성공한 뎀벨레가 곧바로 크로스를 올렸고 수비진이 허둥대는 사이 이강인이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곧바로 슈팅을 시도해 골망을 흔든 것인데요.
프랑스 현지 해설진들은 처음에 이강인이 패스를 받을 때는 분명 5명의 수비수들이 이강인을 둘러싸고 있었는데 단 1초 만에 이 5명을 모두 삭제시켰다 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또 이강인이 골대 왼쪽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달렸기 때문에 이 툴루즈 수비수들과 골키퍼가 모두 골대 왼쪽으로만 집중하고 있었다. 그런데 0.1초 만에 이강인이 골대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 슛을 쏘자 툴루즈 수비진 전체가 한 번에 무너져 내렸다. 이건 메시를 보는 것 같다 소리쳤습니다. 툴루즈 수비수 니콜라이세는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에서 이강인의 움직임은 메시를 보는 것 같았다. 왜 사람들이 이강인을 제2의 메시라고 부르는지 경기 중에 확실히 느꼈다. 그는 메시 전성기 시절을 보는 것 같았다 전했고, 툴루즈의 또 다른 수비수 카만지는 나는 이강인의 개인기가 현재 유럽에서 원톱이라고 확신한다. 메시 이후로 저런 개인기를 할 수 있는 선수는 처음 본다. 같이 경기를 뛴 것만도 영광이다. 극찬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추가골을 넣은 음바페를 압도적인 격차로 제치고 공식 최우수 선수 MVP에 선정되는데 집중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 시절 이후 프로커리어 두 번째 우승 타이틀을 획득했는데요. 프랑스 현지 축구 전문 매체들은 이강인이 골을 넣은 뒤 경기 분위기가 완전히 PSG로 넘어왔다. 그의 화려한 드리블을 본 툴루즈 수비수들은 망연자실해하며 경기를 포기하는 듯했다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PSG 구단주이자 카타르의 국왕인 타밈 빈 하마드 알사니가 이번 경기를 본 이후 이강인을 붙잡기 위해 계약 금액을 대폭 올리고 이 메시와 버금가는 수준의 특급 대우를 해주겠다는 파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원래 이강인과 PSG의 계약은 2028년까지로 약 4년이 남았는데 중간에 이렇게 계약 내용을 바꾸는 사례는 매우 이례적인 상황으로 프랑스 현지 매체들은 주급 110% 이상 인상과 더불어 계약 기간도 5년이 아닌 10년 이상으로 할 가능성이 있다며 PSG 사상 최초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이강인의 연봉은 약 58억 원으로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며 연봉 120억 원 이상의 전용기 제공, 카타르 스포츠 인베스트먼트가 소유한 전 세계 호텔 및 리조트 평생 무료 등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PSG 구단주이자 카타르 국왕인 타밈 빈 하마드 알사니가 이렇게 이강인의 파격적인 대우를 발표한 것은 이강인이 단순히 화려한 개인기를 잘하고 골을 잘 넣어서만이 아닙니다. 이강인이 PSG에 합류한 뒤에 구단이 벌어들이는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영국의 한 축구 전문 매체는 이강인의 팬수는 유럽에만 최소 1200만 명, 아시아에는 최소 5천만 명 이상이 있을 것으로 예측된다 전했습니다.
이강인 효과 때문에 프랑스 프로축구리그 1의 최고 명문 파리 생제르맹 PSG 선수들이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한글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출전하기도 했는데요. 이강인 선수가 PSG로 합류한 뒤에 PSG가 한국에서 벌어들이는 수익만 해도 천문학적이라며 이 중국과 일본, 동남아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한글 유니폼을 사고 싶은 수요가 엄청나고 유럽 매출을 한참 뛰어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PSG 구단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올려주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강인이 된 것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PSG 지역 현지 매체는 카타르 국왕이 이강인에 이렇게 특혜를 주는 것이 전혀 놀랍지 않다. 게다가 이강인은 아직 나이도 매우 어리기 때문에 5년 뒤 그는 제2의 메시가 아닌 이강인 이름만으로도 이 세계 최고의 선수로 알려지는 그런 엄청난 레전드가 될 것이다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항상 저희 채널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번에 최고수익률 채널에서는 2024년 갑진년 새해 설맞이 특별 이벤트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주변의 고마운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이것만큼 또 좋은 게 없죠. 바로 귀한 산삼인데요. 1989년부터 3대째 이어서 산삼 장인이 손으로 직접 산삼 씨앗을 심고 정성껏 길러 채취하는 명품 중의 명품, 이 국산 7년근 산양산삼입니다. 최근 10년간 무려 180만 뿌리가 넘게 팔렸고 이 삼성전자 임직원몰에 입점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이 상품 정다운삼 7년근 산양산삼을 최고수익률 채널을 통해서 구매하시게 되면 큰 폭으로 할인된 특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구매자에게는 소소뿌리와 함께 고급 한지 박스 포장이 제공되니 선물용으로 정말 좋습니다. 오직 최고수익률 채널에서만 진행되는 산양산삼 초특가 이벤트는 2월 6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이 재고 소진 시 이벤트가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서둘러 이번 기회에 국내산 7년근 산양산삼 선물 하나 어떨까요? 상단 고정 댓글에 큰 폭으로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